계산 문제. 자, 일단은 그래프를 그릴게. 지금 밑이 삼이죠. 그리고 지금 x 앞에 부호가 플러스, 얘도 플러스. 대칭이동 안 했어. 그냥 증가하는 거야. 그래프가 증가해. 이렇게 그냥 쭉 가요. 증가. X의 범위가 어디부터? A부터죠. A부터. A부터 삼십일까지. 이렇게 일단은 X의 범위가 주어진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요 범위 내에서, 요 범위 내에서 최대가 얼마야? 최대가 사야? 그럼 얘일 때 삼십일 대입한 거, 그게 최대가 사가 되고 A를 대입한 게 최소가 이가 되는 거야. 그죠? 최대가 사, 최소가 이일 때 그때 이제 에이비 구하는 거지. 그럼 대입하는 거죠. 대입하는 거죠. 자, 일단은 삼십일 대입하게 사니까 얘 대입해서 B를 구하는 거네. 자, F에 삼십일, 얘는 로그 삼에 이십칠 플러스 B, 얘가 사. 그죠? 는 사. 얘 삼인가? 삼? 삼이죠. 그럼 B가 일이네. 그죠? B를 구한 거야, B. B 대신에 일 대입해. B 대신에 일 대입해. 자, A를 대입해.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최소 이잖아. 최소 이. 그죠? A일 때 최소 이. 그럼 A를 대입하면 얼마야? 얘는 자, 로그 삼에 A 빼기 사 플러스 일이죠. 요게 얼마다? 요게 최소 이. 됐어요? 넘기세요. 로그 삼에 A 빼기 사가 일인데 그럼 올라가서 A 빼기 사? 그럼 삼의 일 승, 삼의 일 제곱이 A 빼기 사. A 칠? A는 칠. 그죠? 올라가서 삼의 일 제곱이 A 빼기 사니까 A가 칠인 거죠. 그래서 A가 칠, B가 일. 여기 더하면 팔. 답이 오 번. 자, 넘기세요. 자, 한 개 더 해볼까? 저기 백칠십육 번 풀어보세요. 백칠십육 번 풀어보세요. 자, 최소가, 최소가 이래요. 최소가. 근데 얘들아, 이게 x의 범위가 없잖아. 그러면 x의 범위가 없기 때문에 이 차함수가 아래 볼록이죠. 그럼 얘가 에프엑스인데?
그럼 아래 볼록이라는 뜻은 이 친구의 최대는 존재하지, 않, 존재하지 않는 거지. 어? 그럼 최소만 지금 존재하는 거네. 그럼 최소 구해볼까? 최소? 그럼 에프엑스는 얘는 x제곱 빼기 이엑스인데 얘 쪼개 상수를 일 더하기 사 이렇게. 얘는 x 빼기 일의 제곱에 더하기 사가 되겠죠. 그럼 얘는 x가 일일 때 최소가 사가 되겠죠. 일일 때 사 이렇게. 어? 그러면 제가 지금 y는 로그 a의 에프엑스야. 자, 에프엑스가 네모랄게, 네모. 어? 근데 이 친구의 최소가 이래. 그럼 최소가 이라는 뜻은 밑이 일보다 클 때 최소인 요 사를 집어넣어야 돼. 사. 사를 집어넣어야 돼. 사 이렇게. 그죠? 다시 요 진수가 최소일 때, 진수가 최소일 때 최소 아니야. 최소. 그죠? 얘가 최소일 때, 진수가 최소일 때 전체가 최소니까 결국 a가 일보다 클 때죠. 그럼 구해볼까요? 올라가죠? 올라가. 얼마야? a의 제곱은 사가 되니까 a는 양수 이가 되겠죠. 양수. 그죠? 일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서 a가 이가 되는 거죠. 답은 오 번이야. 자, 최소일 때 a 구하는 거였고. 자, 됐죠? 자, 넘어가 보자. 넘어가서 어디 보냐면 육십일 페이지 보세요. 육십일 페이지, 육십일 페이지 볼게. 음. 자, 우리 거기에서 백칠십팔 번. 자, 또 해볼게. 백칠십팔 번. 지금 x의 범위가 일부터 삼까지 지금 범위가 주어진 거죠. x의 범위가 주어지고, 자, y는 로그의 이분의 일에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십사. 너의 최소. 너의 최소를 물었어. 최소. 최소. 그럼 지금 x의 범위가 있고 얘는 감소하죠. 감소. 감소. 그럼 지금 얘는 이 진수가 최대일 때 최소네? 진수가 뭐일 때? 진수가 최대일 때 최소인 거야. 반대니까. 그럼 얘를 그려볼까? 얘를 그려봐. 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구를 쪼개봐. 구 더하기 사. 이렇게. 그러면 얘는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사가 되겠죠. 이렇게. 이해됐어? 그럼 얘를 그리면은, 자, x가 삼일 때 그때 사가 되는데 x의 범위가 어디부터야? 일부터야? 일부터 삼까지죠.
그래? 일부터 삼까지만. 그냥 그래프를 그릴 때 여기를, 여기를 지금 그리는 거 아니야. 그죠? 그 언제 최대야? 일 때네? 일 대입한 게 최대네. 일 때가. 어, 일 때. 일 대입해. 일 대입하니까 얼마야? 사 더하기 사, 팔. 팔이야, 최대가. 일 대입하면. 그래서 지금 얘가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네모인데 그 네모가 진수인데 얘가 최소가 되기 위해선 최대를 집어넣어야 돼. 최대. 최대일 때. 최대일 때 최소니까. 그 최대가 얼마였어? 팔이었죠. 팔. 팔을 집어넣어. 팔. 또 팔을 집어넣어. 이렇게. 됐어요? 그럼 얘는 로그 이의 빼기 일 승에 이의 삼 승이죠. 자, 빼기 삼. 이게 답이야. 빼기 삼. 답 삼 번. 자, 됐죠? 자, 우리 거기 보자. 백팔십 번 볼게. 자, 백팔십 번 볼게요. 우리 수하에서 산술기하를 한번 정리해볼게. 산술기하 모르는 친구들 다시 보세요. 자, 수하에서 했던 거 산술기하 평균. 산술기하 평균. 자, A가 양수가 되고 B가 양수일 때야. 둘 다 양수일 때. 그때 A 더하기 B가 이 루트 에이비보다 같거나 크다. 이때 등호 언제야? 등호 성립은 A equal B일 때죠. A equal B일 때. 자, 수하에서 우리 이제 배웠던 건데, 자, 이걸 일단 기억하고, 이게 언제 쓰냐면 쓰일 때는 첫 번째 양수일 때, 양수. 뭔가 양수 조건이 주어진 거야. 이런 식으로 양수. 그죠? 두 번째, 역수관계. 조건에서 뭔가 역수관계가 주어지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슷하게 역수 비스무리하게 뭐 구하는 게 최대를 구하거나 최소를 구해야 돼. 구하는 게. 그리고 뭔가 합이 일정해? 합이 일정할 때 곱을 구하거나 반대로 곱이 일정해? 곱이 일정할 때 합을 구할 때.
일단 일 번은 필수야. 일 번. 삼 번 필수야, 이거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번이, 이 번이 지금 추가된 거야. 사실 이 번이 중요하죠, 이 번이. 보통 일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쉽게 보이는데 이 번에서 역수관계 보이면은 일단 산술기하를 의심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볼게. 이 번은 지금 얘를 적당하게 쪼개볼까요? 적당하게. 봐봐. 쪼개봐. 자, 로그 삼의 삼의 삼 승 더하기 로그 삼의 x. 쪼갰어. 그리고 로그 x, 로그 x의 어, 삼의 사 승. 이런 느낌으로 가. 그죠? 그럼 너는 삼이죠, 삼? 삼이고 뒤에 있는 거는 얘는 로그 삼의 x 더하기 내려오죠? 그럼 사 곱하기 로그 x의 삼이 나오죠, 이렇게. 어, 그럼 분명히 지금 역수네? 지금 로그 x의 삼이랑 로그 삼의 x가 역수관계, 역수관계, 역수, 역수 비스무리하게. 근데 너에 대한 뭐를 구하는 거야? 최소를 구하는 거죠? x가 이 이상이고. 그지? 얘들아, x가 이 이상이야? 이를 집어넣어봐. 양수죠? 이를 대입해봐. 양수죠? 왜? 이게 로그 삼의 x야. 얘가 로그 삼의 x인데 일, 영을 지나. 그럼 얘가 이를 대입해보세요. 이보다 크니까. 이일 때 지금 이미, 이미, 이미 양수 아니야, 양수. 그죠? 여기가 해당이 되는 거니까 이 이상일 때 얘가 양수란 말이야. 이 이상일 때. 둘 다 양수야. 둘 다 양수가 되기 때문에 바로 산술기하 써야죠. 그죠? 왜? 양수면서 전체에 대한 최소 구하는 건데 역수관계, 산술기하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산술기하. 여기에서. 얼마야? 자, 이 루트, 이 루트 곱하는 거죠? 그러면 로그 삼의 x 곱하기 얘는 사 곱하기 로그 x의 삼인데 역수기 때문에 로그 삼의 x랑 로그 x 삼은 지워져요. 역수니까 날라가. 자, 루트 사, 이가 되네. 얘는 이가 돼, 이. 얘는 이 곱하기 이. 사. 따라서 요 친구의 최소값은 등호일 때 사니까 얘가 사, 사일 때가 최소야. 사일 때가. 그래서 삼 더하기 사면은 그게 전체 최소. 최소는 삼 더하기 사. 칠. 이게 답이에요. 칠. 삼 번 산술기하 쓰는 거죠. 됐죠. 너희들이 백팔십사 번을 풀어보세요. 지금 백팔십사 번 풀어보자. 백팔십사 번.
에이비 양수일 때 너의 최소 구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게 빼기잖아. 응? 근데 밑, 야, 밑이 다르네? 밑이 얘는 온다, 온데 이게 오분의 일이야. 바꿔야죠. 밑통일 해야지. 얘들아, 로그에서 제일 중요한, 중요한 게 밑통일이야. 로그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밑통일. 그 오분의 일이죠, 얘는. 오분의 일은 오의 빼기 일승이지. 그죠? 뭐 이게 분모로 가요? 이게 날아가면서 이게 플러스겠죠? 밑이 오네? 밑이 오일 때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더하기니까 진수의 곱하기인 거죠. 곱해봐봐. 그러면 얘는 자, 로그 오에다가 사 에이 더하기 b분의 일, 자, b 더하기 a분의 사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자, 에이비가 양수일 때 우리 수하에서 배웠죠? 산술기하, 전개형, 전개하는 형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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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하는 거죠. 전개형. 그럼 로그 오에다가 전개해보자.
칠,
자, 얘가 지금 사 에이비 더하기 사 더하기 얼마예요?
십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일이야? 십칠 더하기 에이비분의 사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자, 십육 더하기 일이니까 십칠. 그럼 얘가 정리가 되면 얘 로그 오에다가 자, 십칠 앞으로 빼. 십칠 더하기 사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분의 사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 그럼 너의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너의. 너의 최소. 너의 최소. 그죠? 근데 밑이 일보다 크죠? 야, 밑이 일보다 클 때 증가함수죠? 그럼 전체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진수가 뭐가 돼야 돼? 진수가 최소가 돼야 돼.
칠,
최소일 때 최소야. 왜? 증가함수니까. 최소일 때 최소. 그러면 얘가 십칠 고정이니까 요 친구가, 요 친구가 최소가 돼야 돼. 아, 얘가 최소가 돼야 돼. 여기, 여기에서 산술기하 쓸게. 자, 사 에이비가 되고 얘가 지금 에이비분의 사인데 역수죠? 에이비 양수죠? 산술기하 쓸게. 자, 이 루트. 이 루트 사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분의 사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지워지고 지워지고.
자, 그럼 사의 제곱이니까 사 곱하기 이니까 팔이네. 팔. 그럼 얘가 팔 이상이야. 팔 이상. 그럼 등호일 때가 최소야. 얘가 최소야. 팔일 때. 그죠? 이 친구가 팔이 될 때가 최소입니다. 따라서 지금 로그 오에다가 십칠 더하기 팔 해준 게 요게 전체 최소야. 그럼 이십오야, 이십오? 로그 오의 오의 제곱이니까 답 이가 되는 거야. 이. 요게 전체 최소. 답 이. 이 번. 자, 넘어갈게요. 거기 육십삼 페이지 오른쪽은 지금 놔두세요. 놔두고 놔두고 넘어가자. 지수 방정식. 거기를 볼게요. 지수 방정식이야. 자, 여기를 볼게요.